안녕하세요. 저희는 일상 속 고민을 뇌과학과 심리학으로 해결해주는 First Floor입니다. 오늘도 뇌과학 덕후 두 분 모셨습니다. 다키 그리고 찰리입니다. 오늘의 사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29살 회사원인데요. 팀 프로젝트에서 같이 일하게 된 동료를 좋아하게 됐어요. 회의할 땐 평소처럼 말 잘하다가도 그 사람이 질문만 하면 머릿속에 하얘지고 엉뚱한 대답을 하게 돼요. 지난번엔 네? 만 세 번 외치고 끝났어요.
아,
집에 오면 나 왜 그랬지 싶어 미치겠고요. 저 왜 이러는 걸까요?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평소엔 침착하다가도 좋아하는 사람 앞에만 서면 평소처럼 말이 안 나온다는 이 사연. 아, 누구나 한 번쯤 겪어봤을 것 같은데요. 우리 뇌과학 덕후님들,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걸까요?
좀 익숙한 주제인 것 같습니다. 흔히 우리가 발표를 하거나 면접을 보기 전에도 비슷한 고민을 하곤 하죠. 이러한 상황들에서 자주 쓰이는 해석 모델로 인지부하 이론이 있습니다. 쉽게 말해서 우리의 뇌에 있는 작업 기억이 다른 정보들을 처리하느라 용량을 다 써버린 상황입니다. 중요한 순간에 놓이면 우리는 평소보다 다른 자극들을 더 많이 받아들이기 때문인데요. 원래는 학습 효율의 저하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서 등장한 이론이지만 이러한 상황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도 충분히 좋은 해석 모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그리고 그 한정된 작업 기억 용량을 무엇이 차지하고 있는지에 저는 주목을 하고 싶은데요. 이 사연자님처럼 자기 자신에 대한 생각이 지나치게 차지를 하고 있으면 정작 눈앞의 상황에는 집중할 공간이 부족해지는 거죠. 내가 지금 어떻게 보일까? 라는 생각이 뇌를 점령한 상태, 이걸 자기 초점 상태라고 하는데요. 이 상태에서는 내 행동이 내가 원하는 나의 모습, 그러니까 똑똑하고 매력적인 나의 모습, 이런 모습이랑 다를 때 불안해지고 또 긴장 때문에 말도 꼬이고 그러한 심리 상태가 유발될 수가 있습니다.
두 분 이야기 들어보니까 두 분 다 우리 뇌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용량, 즉 작업기억 용량은 제한적이라는 공통된 원인을 말씀해 주셨어요. 다만 다키님의 경우에는 이 제한된 용량에 다른 자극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뇌가 과부하 상태가 된다는 얘기를 해주셨고, 찰리님의 경우에는 그 제한된 용량에 내가 지금 어떻게 보일까? 라는 생각이 가득해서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그럼 사연자분은 이 상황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인지부하 이론에 따르면 우리의 뇌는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평소보다 더 많은 외부 자극을 받아들이게 됩니다.
인지부하에 따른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런 외부 자극을 줄이는 것에 집중을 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? 당신의 작업 공간이 한정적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한 가지 정보에만 집중을 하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전달하고 있는 메시지 자체에만 집중을 하거나 상대방이 했던 말들 중에서 가장 중요할 것 같은 키워드를 찾는 게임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이렇게 한다면 이전보다 회의 상황에 집중을 하는 것이 훨씬 수월할 것 같네요.
네, 저도 비슷한 솔루션일 수 있는데 자기 자신보다는 상대방한테 집중하려고 노력을 해보세요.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, 또 어떤 표정을 짓는지, 또 목소리 톤은 어떤지 이런 데에 주의를 돌려보는 거예요. 그러면 자연스레 자기 초점 상태에서 벗어나면서 완벽하지 않은 나의 모습을 보면서 생겼던 불안과 긴장감도 좀 해소가 될 거예요. 게다가 상대방은 자신의 이야기에 경청을 하고 있는 사연자님을 보면서 좀 고마움을 느끼게 될 테니까 일석이조라고 볼 수 있겠죠.
두 분의 해결책이 아주 흥미롭네요. 다키는 외부 자극을 줄여서 뇌의 인지 부하를 낮추자. 찰리는 오히려 외부 자극, 즉 상대방에게 의식적으로 집중하자고 했죠. 접근 방식은 정반대처럼 보이지만 공통점도 있어요. 결국 두 분 다 우리 뇌가 처리할 수 있는 정보의 양이 제한적이다라는 점, 그리고 그 한정된 공간에 불필요한 생각이나 자극을 덜어내고 중요한 것에 집중하자는 메시지를 주셨어요.
음.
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바보가 되는 내 모습. 부끄럽고 답답할 수 있지만 사실 그만큼 누군가를 진심으로 대하고 있다는 증거 아닐까요?
음.
오늘 다키와 찰리가 말해준 것처럼 뇌의 작동 원리를 조금만 이해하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수 있어요. 우리 뇌도 우리 마음도 완벽하진 않지만 그게 오히려 더 매력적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일상의 고민을 뇌과학과 심리학으로 풀어보는 여기는 First Floor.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. 안녕.